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너원 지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재환입니다.
네, 한국 매니지먼트 연합이 주최하고 K스타가 후원하는 K스타 2018 코리아 뮤직 페스티벌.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 동안 바로 이곳 고척돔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들과 함께 펼쳐집니다.
네, 오늘 그 첫 시간 저희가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요. 영광스러우면서 또 처음이라서 무척 떨리네요. 지성 씨는 어떠신가요?
네, 저도 이렇게 큰 곳에서 MC를 보는 게 굉장히 떨리는데 재환 씨랑 함께해서 좀 든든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환 씨, 이번 코미페는 공연뿐만 아니라 많은 코너들이 준비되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먼저 코미페 one day부터 잠깐 스포를 해드리면요. 매니저, 스태프, 팬들이 직접 가수를 소개하는 내 가수를 소개합니다 코너가 있고요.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예.
한여름의 댄스 댄스도 함께합니다.
아니, 재환 씨, 방금 그 춤 뭐예요, 그거?
네. 괜찮지 않았나요? <laughs> 네, 자, 그리고 또 스타와 여러분이 썸 타는 시간! 여름밤의 썸 엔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소문에 재환 씨도 아주 특별한 썸을 준비했다고 하던데.
말하면 어떡해요. 아, 서프라이즈인데.
아니, 아까 살짝 말해달라면서요. 아, 그러지 말고 힌트 하나만 살짝 보여주세요.
그렇다면, 내 맘을. 네, 여기까지. 오늘 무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럼 K스타 2018
네, 그럼 내 가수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부터 영상으로 만나 보시죠.
안녕하세요. 브로지 동준입니다. 프로듀서 최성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조엘을 소개합니다.
두 분이었는데요. 재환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굉장히 몽환적이고 그리고 그런 되게 감각적인 무대 정말 잘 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무대도 굉장히 감성적이고 그런 아련한 무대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 맞아요. 자, 내 가수를 소개합니다. 이번에는 직접 내 가수를 소개하겠다는 분들이 있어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어디서 오시죠?
아, 여기서 오시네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미교의 소속사 대표 황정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신인그룹 GBB 매니저 문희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큰 무대에 올라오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오늘 어떤 각오로 나오셨나요?
2018 코뮤페 이 화려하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GBB를 소개하는데 안 올라올 수가 없었습니다. 네.
저는 미교를 여러분들에게 더 많이 알리고자 하는 목표 하나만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와우, 그럼 지금부터 내 가수를 소개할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우선 10초 PR 드리겠습니다. 10초 동안 내 가수의 장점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GBB 문희상 실장님부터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GBB 10초 PR 스타트!
네, 얼굴이면 얼굴, 몸매면 몸매, 그리고 실력까지 갖춘 우리 팔방미인 GBB의 무대를 통통 튀는 매력을 이번 무대에서 확인해 보시죠.
오, 네.
와,
아직 조금 한 4초 정도 남았었어요. 그죠? <laughs> 네. 다음은 미교 황정기 대표님. 네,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저는 시작하겠습니다. 자, 얼굴이면 얼굴, 몸매면 몸매, 팔방미인의 모든 걸 갖추진 못했지만 계속 노래하고 싶어하는 저희 가수 미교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굉장히 알차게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와, 네. 네, 딱 10초를 맞춰서 해줬어요. 네. 두 분이 GBB와 미교 씨를 소개하기 위해서 직접 노래를 준비했다고 들었거든요. 먼저 황정기 대표님부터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제가 미교라는 친구를 처음 만났을 때 저에게 이 친구가 했던 얘기가, 대표님 저는 그냥 계속 노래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 친구가 했던 그 말 그대로 그 계속 노래하고 싶어요라는 그 내용, 이 친구의 이야기를 담은 곡을 저희가 첫 번째 싱글 앨범에 같이 담았었거든요. 계속 노래하고 싶어요 라는 곡을 예, 잠깐 예, 들려드려도 <laughs>
아, 네.
네, 그러면 이 자리에서 어떻게 라이브로 노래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괜찮겠어요, 여러분? <laughs>
<laughs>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우!
짧게. 네.
그렇게 난 웃으며 노래를 불러요. 숨쉬기도 벅차기만 하니 세상 속에서 단 하나의 위로가 되어주는 내 사랑들 위해 나는 다시 노래할 수 있어요.
와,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내 가수가 아니라 내가 가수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대표님, 근데 실제로 앨범을 내신 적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저 역시 어렸을 때 여러분들처럼 K-팝을 너무 사랑하고, 예, K-팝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고, 열심히, 그때 제가 날씬했겠죠. 그때 열심히 가수의 꿈을 꾸다가 지금은 이제 미교라는 친구를 제작하는 제작사의 대표가 돼 있고, 제가 꿈을 버리기 너무 아쉬워서 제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드라마 내 딸 서영이라는 드라마의 OST 타이틀곡을 제가 불렀습니다. 그래서 예, 그때부터 이제 음악을 너무 사랑하고 지금도 열심히 음악을 사랑하고 그러고 있죠.
네, 아니 어쩐지 이런 실력파 대표님께서 직접 픽하신 미교 씨의 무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이쯤 되면 문 실장님, 네, <laughs> 부담 좀 되실 것 같은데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저는 이렇게 감미로운 발라드는 아니고요. 사실 이 페스티벌에 비해 이렇게 취지는 좀 안 맞는 장르예요.
아, 트로트 좋죠.
트로트인데, 네, 제가 트로트를 즐겨 부르거든요.
네.
생긴 과는 다르게. 근데 제가 그 중에 가장 좋아하는 18번 곡이 꽃보다 남자인데, 네, 그 곡을 개사를 해서 저희 GBB를 간단하게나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아, 박수 주세요.
후렴 부분만 들려드릴게요.
네.
네. 나는야 팬이 되어 GBB 마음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노래에 취해 댄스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팬이 된 남자.
와, 너무 좋은데요?
와, 너무 잘 부르시는데요?
와.
지금 누구보다도 무대 뒤에서 이 노래를 들었을 미교 씨와 GBB 멤버들이 감동받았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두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무대 대표님과 실장님이 직접 소개해 주시겠어요?
자, 제가 먼저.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예, 미교의 빗소리라는 곡으로 여러분 잠시나마 더위를 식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팬 여러분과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드릴 사랑스러운 내 가수 GBB의 케미 무대 먼저
만나 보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가수를 직접 소개해 주실 매니저 한 분 더 모시겠습니다. 이번에 나오실 분은 저랑 굉장히 잘 알고 친하신 분인데요. 굉장히 멋진 형이에요. 어서 오세요.
누구시죠? 누구신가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먼저 어느 가수를 소개하기 위해 나오셨는지 인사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직웍스의 최동열 이사라고 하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줄 친구들은 저희 회사 신인인 마이틴이라는 친구들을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전에 저희 회사에 이제 재환 군이 같이 있었어요.
네.
그때 예전에 뭐 홍대에서 막 버스킹도 하고 막 그럴 때 옆에서 제가 재환 군의 음악적인 열정과 이런 것들을 옆에서 많이 지켜봤는데 참 지금 이렇게 워너원이 돼가지고 진짜 너무 뿌듯하고 지금 감회가 너무 새롭고 진짜 너무 고마워요.
<laughs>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진짜.
아유. 네, 근데 오늘 메이크업을 굉장히 좀 진하게 받으시고 오신 것 같은데.
갑자기?
네.
갑자기 메이크업을?
<laughs> 네.
네.
아, 네.
이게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 메이크업 안 하면 또 얼굴이 너무 더러우니까 이렇게 보여드려야죠.
아유, 아닙니다. 멋있으십니다.
네.
네.
그전 분들이 메이크업을 안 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그럼 먼저 내 가수 마이티는 이런 팀이다 하고 자랑부터 좀 해주세요.
마이티는 7인조로 구성된 남자 보이그룹으로서 작년 7월에 어마어마하게라는 곡으로 데뷔를 했었고 <laughs> 이번에 2집인 She Bad로 돌아왔습니다. 빅스의 N군이 이번에 안무가로 참여를 해서 퍼포먼스 자체가 성숙하고 세련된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고요. 같이 무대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는데 그 이사님이 춤을 진짜 잘 추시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혹시 그 마이틴의 안무 포인트를 직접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지성군이랑 재환군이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물론이죠.
네, 간단하게 여기 정면이니까 네, 한번 제가 노래해볼게요.
네. 네.
자, 이쪽으로 보고 자, 시작.
네.
She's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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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 day, every day. 이런 중간 포인트.
와, 춤 정말 잘 추시는데요?
너무 잘 추시네요.
<laughs>
네.
그럼 마지막으로 마이틴의 무대를 직접 소개해 주시죠. 혹시 삼행시로 가능한가요?
삼행시요?
네네네.
지금 갑자기 <laughs> 앞에는 삼행시 안 하던 노래 같은 거 하던데 삼행시예요? 갑자기?
네.
아, 네.
저희가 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자, 그럼 다 같이 마!
마,
아, 마음속에 기억해야 될 세 글자가 있습니다.
이,
이 순간부터 마이틴을 기억해 주세요.
틴.
친구들, 마이틴의 매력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이틴의 무대 만나
보시죠.
네, K스타 2018 코리아 뮤직 페스티벌 내 가수를 소개합니다. 함께하고 있는데요. 매니저님들이나 스태프분들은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 가수들을 위해 고생하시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직접 무대까지 나오셔서 가수들을 소개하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좀 더 감동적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늘 고생하시는 우리 워너원 매니저님들도 사랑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주인공들 만나볼까요?
네, 이번에는요, 매니저님들이 내 가수를 위해서 촬영에서 편집까지 직접 홍보 영상을 제작해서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네, 감성 보컬 그룹 더 브라더스와 소울라티도 두 팀인데요. 먼저 소개 영상부터 만나 보시죠.
보시죠!
안녕하세요. 더브라더스 소속사 부서장입니다.
재환 씨.
네.
재환 씨가 만약 제 매니저라면 저를 어떻게 홍보하시겠어요?
저는 지성 씨의 입장 포인트를 잘 살려서 소개를 해야죠. 지성 씨는 이목구비가 양면을 가지고 있어요. 네. 먼저 내 이목구비 차가운 표정 한번 지어보세요. 와. 그 다음은 온 이목구비 따뜻한 표정도 한번 지어보세요.
네, 여기까지. 여러분, 윤지성의 두 가지 매력에 빠져보세요.
와, 재환씨 홍보 제대로인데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팬들과 멤버들이 직접 준비한 특별한 소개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팬과 멤버들이야말로 가수의 매력을 잘 알기 때문에 아주 멋진 소개 영상이 나올 것 같은데요. 보기만 해도 설레고 날린 두 분, 우진영, 김현수!
네, 그리고 목소리가 원초적으로 섹시한 분들이죠. 브로맨스의 소개 영상이 준비 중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만나 보시죠.
안녕하세요. 우진영 김현수 팬 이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진영 김현수 팬 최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진영 김현수 팬 박하나입니다.
아, 저 너무 좋을 줄 알았는데 정말 이 활발히 딱 이 날씨에 맞는 보기도 하고 오고 오늘도 부산에 사투리 쓰고 저도 광주에서 사투리 쓰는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저는 또 이렇게 사투리 쓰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서울에 가 쓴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K스타 2018 코리아 뮤직 페스티벌 내 가수를 소개합니다. 재환씨, 아쉽지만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네, 오늘 소개한 가수분들 모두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고 음악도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려야죠.
네, 하지만 코뮤페는 계속됩니다. 잠시 후 신나는 여름 음악과 커버 댄스를 만날 수 있는 한여름의 댄스 댄스 파티가 준비되어 있고요. 여름밤의 서맨팅에서는 보기만 해도 설레는 무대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저희 워너원의 무대도 함께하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잠시 후에 만나요.
예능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 요즘 너무 그 준비가 너무 많고 저 시끄럽게 저 원래.